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완전 원시림이다, 원시림. 한번 해봐요.
길게 깡 꾼 끈 꼴깔 끝.
죽은 것 같은데?
<laughs>
우와,
너무 소심하게 올리시는 거 아닙니까?
멋있다. 자, 문배마을 지나서는 살짝 내려가는 길입니다. 자, 저희는 모자를 썼습니다. 네.
<laughs> 더웠지만 지금 괜찮아요.
<laughs> 덥죠? 네.
그늘 아래에요.
네, 지금 좀 그늘에 있네요.
네.
네.
지금 쭉 걸으면서 생각하는 거는 우리가 지금 진행하는 방향이 아니고 반대로 진행하면 좋지 않을까 고민 중입니다.
네. 결정은 언제 나죠?
다 걸어보고 결정이 <laughs> 다 걸어보고 갈지 역방을 그렇죠.
<laughs> 아, 다 걸어보고 정방향으로 걸을지 역방향으로 걸을지.
그래서 어떤 게 우리 회원님들이 덜 힘들면서 즐겁게 걸을 수 있을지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 높아요.
와, 생각보다,
이거 아까 해발 500 얼마밖에 안 되지 않았나?
네, 생각보다 여기 해발고도가 높은데요.
산딸기.
딸기예요? 와, 산딸기다. 와, 매. 자, 개망초.
개망초 꽃길입니다. <laughs>
자, 저희 주차장.
예! 드디어 도착입니다.
주차장.
끝이다!
아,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몇 시간 걸렸죠, 가이드님?
저희 3시간?
거의 3시간 걸렸죠. 예, 거의 한 7.5km에 한 3시간 정도 걸렸네요.
네네, 3시간 정도? 네.
네. 자, 도착했습니다.
예, 끝! 도착!
물개말 구구리 끝. 아, <laughs> 물개말 구구리길 끝.
<laughs> 물개말 구구리길 끝! 야.
야, 조개국수.
오.
시원한 거죠? 여름에는. 예.
네, 여름에 시원하게 초계국수.
시원하게 조개국수.
일단 국물 먼저. 시원해.
맛있어요?
네. 오케이.
춘천 초계국수. 맛있다. 자, 미선 가이드님.
네.
자, 매지순환 둘레길 코스 좀 알려주세요.
네, 코스 안내 드릴게요. 여긴 체력에 따라서 A 코스, B 코스, C 코스가 있는데요. 일단 저희는 C 코스를 목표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그래서 현 위치에서 이렇게 2번, 그리고 이렇게 지나서 3번, 그리고 4번 쭉 해서 5번, 그리고 6번, 7번, 8번, 다시 2번에서 1번으로 다시 돌아오는 코스로 키로 3시간 지금 소요되어 있는 걸로 표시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C 코스 목표로 한번 걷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바로 가볼까요?
네.
뿅! 네, 떴네요.
샤크
원주시는 15홀, 네, 15, 10km 정도, 3시간 정도 예상이고, 따라가기 누르면은,
15홀 10km. 네. 따라하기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시작했습니다.
자, 가시죠.
아, 여기 띠가 촘촘하게 잘 되어 있다.
시작은 무난한데요? 네. 네. 잘 되었네요. 예, 띠가 잘 보이게 돼 있네.
네. 아, 여기까지가 1번 길이었고, 이제 2번 길 시작입니다.
아, 자, 1번 길은 농장길이었네요.
매지순환 둘레길. 네.
자, 2번 길로.
본격적으로 이제 산으로 숲으로 들어가는 구간입니다.
네. 우와, 솔나리?
예쁘다.
우와. 와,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좋아져요?
그러니까. <laughs>
와, 그 야생화가 멋있게 폈습니다.
야생화들이 조금씩 펴있고. 그러네.
그러게요. 야생화도 여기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야, 여기 띠가 되게 친절하다.
아, 너무 잘 보여요, 띠가.
아직까지는 아주 친절해.
와, 길 너무 예쁘다.
길이 너무 좋아요. 길이 굽이굽이 재밌다.
진짜 굽이굽이 재밌네요, 길이. 와, 길 진짜 예쁘다. 와. 와, 계곡 물소리 들려요. 대박.
계곡에 물이 흘러요.
와, 물소리. 오, 길이 너무 걷기 좋은데요?
정말 진짜 와볼만하다.
최고인데?
지금까지 와볼만하다.
와, 진짜 무조건 와야겠네요, 여기는.
<laughs> 아, 길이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와, 진짜 좋다.
와우.
와, 이게 수국인가요?
와우. 아니요, 송혜교의 <laughs> 산수국입니다.
<laughs> 자, 송혜교꽃.
산수국. 네.
네, 산수국이라고요?
<laughs> 산에서 피는 야생 수국, 산수국.
아, 그러면 이제부터는 송혜교꽃으로, 예, 산수국 아니고.
그렇지요. <laughs> 그렇지요.
와, 이거 솔나리?
이게 날인데 뭔 날인지 모르겠네.
그니까요. 여기 야생화가 또 펴있네요. 와.
이렇게 나온다. 중간길, 먼길.
에, 아, 길이 엄청 잘 되어 있네요. 갈림길 자체가.
와.
2와 3 사이 여기. 예.
아, 여기 아직 멀었구나.
예, 아직은 2와 3 사이고.
오케이.
이렇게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
야, 이제 시작했다. <laughs>
이제 시작이에요. 예.
그렇지만 길이 좋아요.
길이 너무 좋다.
근데 이거 되게 정확하다.
되게 정확하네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4번에서 전화 줘요. 송혜교 파이팅! 이따가 봬요.
네, 저는 서과장이랑 헤어져서 혼자 조금 이어서 더 걸어보겠습니다. 지금 걷는 길은요, 야트막한 내리막길이고 걷는 길이 너무 예쁘게 굽이굽이 능선을 따라서 걷는 길입니다. 아주 좋으네요. 네, 하산하는 길은 임도길이라서 아주 편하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임도길이어도 숲이 우거져서 그늘이 많은 편입니다.
예.
예.
자, 완주했어요. 매지순아.
여름 산수국이 예쁘게 폈다.